안녕하세요. 팔월 둘째 주 수요일까지 해수욕장 날씨입니다. 제오 호 태풍 장미의 영향으로 하루를 시작했는데요. 오늘 하루는 튼튼한 우산을 챙기시고 태풍 정보에 귀를 기울여 주셔야겠습니다. 점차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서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는데요. 많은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때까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동해 해변에서는 대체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화요일 경포 해변에 내리는 비도 오후부터 차츰 잦아들겠지만 물결이 삼에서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 것으로 예상되니 안전사고에 대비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수요일에는 물결도 잔잔해지면서 해수욕 즐기기에 무난하겠습니다. 남해 해변에서도 화요일에는 곳곳에 비가 내리고 물결이 이 점 오에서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는데요. 다행히 수요일에는 물결이 잔잔해지겠으니 날씨 상황을 잘 살피면서 해수욕을 즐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서해에서는 많은 비에 대비가 필요합니다. 화요일인 내일 다시 장마전선이 남하하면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수요일에는 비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겠지만 목요일부터 다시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최신 날씨 정보를 잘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오 호 태풍 장미는 오늘 오후에 경남 지역에 상륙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주도와 전남, 경상도를 중심으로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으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태풍은 오늘 밤에 동해상으로 이동하면서 점차 영향권에서 벗어날 전망인데요. 태풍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 최신 태풍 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수욕장에서 안전하게 거리 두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놀이와 백사장 활동 시 다른 사람과 신체적 접촉을 자제하고 이동 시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놀이 용품 등 개인 물품을 사용하고 탈의실과 샤워실은 가급적 개인 숙소, 시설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불가피하게 공용시설을 이용할 경우 거리 유지가 가능하도록 한 칸 떨어져 사용하고 머무르는 시간을 최소화하시길 바랍니다. 해수욕장 내의 음식물 섭취는 최소화하고 대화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양시설은 차양 끝 기준으로 최소 이 미터 이상 거리를 두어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백사장 및 물놀이 구역에서 침뱉기, 코풀기 등 체액 배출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해수욕장에서도 안전하게 실천하셔서 건강한 여름나기에 함께 동참해 주세요.